할렐루야. 아, 주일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음, 참 어제 하루 동안 깊이 주일 예배를 묵상하면서 참 생각되는 것은, 오늘 여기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들이 어, 어제 하루 동안, 그런 오늘 아침에도 내가 교회에 나가지 않아야 될 이유가 참 많았을 것 같아요. 내가 오늘 교회에 나가지 말아야 할 이유 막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오늘 어, 이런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자리에 나왔다는 것은 정말 기적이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수한 그리스도인들이 주일 아침에 넘어집니다. 믿음의 자리에서 넘어지고 삶의 자리에 넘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해요. 그 여러분 나왔다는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하나님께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 그냥 돌려보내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은혜와 사랑으로 감싸 안아 주심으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모하는 성도들 만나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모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 만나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 감격하고 또 돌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밤 아, 금요 철야 기도회로 잘 알려진 교회에 탐방을 다녀왔어요. 이 교회는 이제 금요일 밤에 기도회를 하는데 특별한 순서가 있더라고요. 보통은 우리 교회도 그렇고 찬양팀이 막 뜨겁게 찬양을 한 다음에 이제 목사님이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또 설교하시고 그 다음에 막 기도회를 인도하는 그런, 그런 순서로 하는데, 이 교회는 찬양팀이 찬양이 끝나자 성도님 중에 한 분이 나오셔서 간증하는 시간을 가지더라고요. 제가 지난 금요일 갔을 때에는 교회 안수 집사님 한 분이 나오셔서 참 준비된 그 간증문을 가지고 또박또박 한 십여 분 동안 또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간증을 하시는데, 참 잔잔하게 그렇게 자신의 어, 간증을 하면서 때로는 울컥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한참을 또 그 또 울음을 울음을 참느라고 이렇게 또 침묵하면서 그 간증을 해나갈 때에 참 그곳에 있는 많은 분들이 함께 또 은혜 받고 또 감동받고 또 남자분들이 또 그렇게 또 많이 훌쩍훌쩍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아마 그 간, 안수 집사님의 그 간증이 나의 이야기처럼 여겨졌을 것 같아요.
그분이 또 세상에서 방황할 때 이야기를 하고 또 그러다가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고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할 때 많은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공감하면서 그렇게 은혜 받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금요일 밤 또 새롭게 깨닫게 된 것은 참 잘 기도로 잘 준비된 간증이 때로는 설교보다 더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고 또 은혜를 끼칠 수 있다는 것을 또 새삼 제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책을 다른 말로 하면은 간증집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성경 인물들의 간증이 기록되어 있죠. 창세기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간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에는 모세의 간증이 나오지요. 사무엘 상하를 보면은 다윗의 그 눈물겨운 간증이 우리의 마음을 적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의 아픔에 동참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선지서에 보면은 선지자들의 그 생생한 간증들이 기록되어 있죠. 사도행전에서 보면은 그 바울이, 바울의 간증이 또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그 은혜 받고 감동받는 이유는 그 성경 인물들 속에서 내 삶을 투영하고 그것이 나의 이야기인 것처럼 내 마음을 감동시키고 감화시키기 때문에 성경을 읽고 또 설교 들으면서 잔잔한 은혜를 받기도 하고 또 힘을 얻기도 하고 위로받기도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때로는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참 이 간증이 어, 어떤 설교보다 더 우리를 위로하고 또 회복하고 치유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느헤미야의 간증이 나옵니다. 자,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 보시면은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라고 되어 있죠. 지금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도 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페르시아 제국의 수산궁에서 술관원으로서 정말 평탄한 삶, 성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어느 날 동생 하나니가 예루살렘에 다녀와서 고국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주지요. 지금 내 고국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고 또 대적자들로 하여금 능욕을 당하고 성은 다 무너졌고 성벽은 다 불탄 상태 그대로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그것이 나의 일인 것처럼 슬퍼하고 아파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서 무너진 나의 조국의 성벽을 재건하여 다시 예루살렘이 다윗 때와 같이 솔로몬 때와 같이 옛 영광을 회복할 수 있도록 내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지요. 느헤미야가 한 오 개월 동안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왕의 허락을 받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총독으로 부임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한 것은 동생에게 들었던 그 성벽이 다 허물어졌다는데, 성문은 다 불탔다는데 도대체 얼마만큼 지금 이 예루살렘 성이 폐허더미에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밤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부하 몇 사람과 함께 나귀를 타고 그 성벽을 다 둘러보는 겁니다. 이 성벽 둘레가 한 오 킬로미터쯤 되는데요. 그 오 킬로미터 성벽을 둘러보는데 어떤 지점에 이르렀을 때는 나귀도 그 길을 통과하지 못할 만큼 완전히 폐허더미가 되어 있는 그 현실을 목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밤새 그 성벽을 다 둘러보고 성벽의 상황을 조사한 다음에 집에 와서 며칠 동안 구체적으로 성벽 재건을 할 방법들을 연구하고 준비한 다음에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과 또 제사장들, 귀족들, 방백들을 다 불러놓고 그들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이 오늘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오는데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절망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수도 아닙니까? 수도가 지금 폐허더미에 있는 겁니다. 적으로부터 보호해야 될 성벽이 다 무너져 있고 성문은 불타 있는 상태로 백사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는 겁니다. 그 지금 이 백성들은 절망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느헤미야가 했던 것은 바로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었습니다. 십팔 절 다시 보시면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의 가장 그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십팔 절 느헤미야의 간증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느헤미야의 간증 중심으로 살펴보면은 앞과 뒤가 잘 맞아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이 간증을 듣고 그 다음에 일어난 일들을 오늘 함께 나눌 텐데요. 때로는 간증이 참 어떤 설교보다, 어떤 논리적인 어떤 복음 제시보다, 어떤 웅변보다 더 놀란 일들을 할 때가 있지요.
저는 지난 금요일 밤 그 어느 교회 안수 집사님의 그 간증을 통해서 제 마음에 잔잔하게 밀려오는 은혜와 감동을 체험했습니다. 간증이 때로는 우리 마음을 위로하기도 하고 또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기도 하고 또 우리 마음에 새로운 용기와 또 새로운 도전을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 말씀 중심으로 느헤미야의 간증을 통해서 간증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간증은 문제 앞에서 공동체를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간증이 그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들어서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십팔 절 다시 보시면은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은 십팔 절은 느헤미야의 간증을 듣고 나서 백성들이 보인 반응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공격해와 가지고 멸망시키고 성전을 다 파괴시키고 성벽을 다 허물고 그리고 성문들을 다 불태워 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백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으로부터 백사십육 년, 백사십 년 지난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근데 지금 여전히 이 예루살렘은 폐허더미 그대로 있는 겁니다. 성벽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지난 백사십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성벽을 다시 재건하기 위해서 시도했던 거예요. 내노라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이 노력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불과 십이 년 전 학사 에스라, 학사 에스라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은 바로 성벽을 다시 쌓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보다 에스라가 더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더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학사 에스라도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와서 우리가 한번 성벽을 다시 한번 쌓아보자 라고 했을 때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지금 백성들 마음은 속에는 우리는 안 된다, 성벽 재건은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런 패배주의가 그들의 마음속에 가득히 했던 거예요. 백사십 년 동안 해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백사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도전했지만은 이루지 못한 일이었는데 느헤미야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우리 한번 해보자 하니까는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 아마 마음속으로는 안 돼, 우리는 못해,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패배주에 젖어있던 백성들이 느헤미야의 그 뜨거운 간증을 듣고 나자, 아마 오늘 본문은 십팔 절 한 절 짧은 구절이지만은 느헤미야가 간증한 시간들은 제가 볼 때에는 한 삼십 분, 한 시간쯤 되지 않았을까. 그동안 수산궁에서 있었던 그 이야기들을 다 간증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날 도와주셨는지, 어떻게 왕이 마음이 바뀌어서 나를 이곳에 보내줬는지 그 얘기를 다 하는데 이게 뭐 일 분으로 되겠습니까? 근데 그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느헤미야가 간증하면서 얼마나 그 마음이 뜨거웠겠어요. 여러분, 안수 집사, 안수 집사 한 분이 자신의 그 간증하는데도 울컥울컥 하면서 십 분 간증한다면 정말 불가능하게 보였던 그 느헤미야가 총독이 되어서 예루살렘에 왔다는 그 이야기는 정말 가슴 벅찬 그 감격 가지고 전하는 간증이었을 것입니다. 그 느헤미야의 그 뜨거운 그 감격에 젖은 그 간증을 듣고 나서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팔 절 다시 보시면은 그들의 말이, 그 간증을 듣고 나서 그 백성들이 보인 반응이 뭐냐면은 일어나 건축하자. 우리 건축 한번 해보자. 백사십 년 동안 안 되었지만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 성전 건, 성벽 건축하는 일을 하려고 지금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느헤미야의 간증에 은혜를 받은 백성들이 우리가 한번 일어나 건, 성벽 건축해보자. 아, 모두 힘을 모아서 성벽 재건하는 일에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의 간증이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 되어서 성적, 성벽 재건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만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때로는 은혜로운 간증이 문제 앞에 있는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들고 그 공동체가 한 목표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놀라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때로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우리 가정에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가족들의 마음이 지금 혼란스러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가족들과 함께 나눌 때 혼란 가운데 있고 낙심 가운데 있던 그 가족들의 마음이 다시금 뜨거워져서 그 가정이 하나가 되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온 가족이 함께 함으로써 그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여러분 교회 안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가 세워져 가면서 교회 안에도 예기치 못했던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의 마음이 흩어지고 또 성도들의 마음이 무거워지고 또 시험 드는 성도도 있을 수 있고, 그럴 때에 누군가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간증이 있는 성도들이 일어나서 그 혼란 가운데 있는 공동체 앞에서 내가 만난 하나님을 간증할 때 그곳에 있는 성도들의 마음이 은혜로 촉촉히 적어지면서 다시 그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느헤미야의 그 뜨거운 간증이 패배주의에 젖어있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게 하고 다시 한번 해보자는 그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간증을 통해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고 그 공동체의 새로운 목표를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사 생활을 하는 분도 마찬가지고요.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간증을 합니다. 또 무고하게 감옥에 갇혀서도 그곳에서도 간증을 합니다. 그 요셉의 이 간증할 때에 요셉을 통해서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그 감옥에 있는 간수들이 복을 받고 거기에 있는 술 맡은 관원장이 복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이 내가 만난 하나님으로 공동체를 살리고 공동체를 회복시키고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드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간증은 문제 앞에서 우리를 담대하게 만들어줍니다. 십구 절 보실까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그 간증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담대하게 그들을 향하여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당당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할 것이니 우리는 반드시 이 성벽을 건축한 것에 성공할 것이다. 너희들은 예루살렘에 아무 기업도 없고 권한도 없고 기억된 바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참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제게도 많은 간증이 있죠. 기도 응답의 간증들, 또 병 고침에 대한 간증들, 좀 남다른 은혜를 체험한 간증들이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 간증이 오늘날 제 삶에 어떻게 역사하신지 아십니까? 내 안에 있는 이 간증들이 오늘날 저로 하여금 어떤 문제 앞에서도 저를 담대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제도 사실 제가 참 마음이 힘든 어떤 일을 가정적인 거지만 겪었어요. 저도 사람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당장에는 마음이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두려움이 밀려오기도 하겠지요. 그러나 제가 이 문제 앞에서 즉각적으로는 그 마음의 두려움과 염려가 차오르지만 그때마다 저는 한 가지를 묵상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지금까지 내 삶 속에서 역사하셨던 내가 만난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가만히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 어떻게 해왔던가 지금까지 그 하나님 묵상해 보면요, 지난번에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문제보다 훨씬 더 큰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거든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었거든요. 그 생각이 제 머릿속에 번쩍 떠오르면서 제 마음속에 한 가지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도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이 지금 또 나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담대함이 생기니까요, 요즘은 어떤 문제가 생길 때마다 내가 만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말할 수 없는 담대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간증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큰 문제를 만나도 절대 좌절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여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지요. 만약 느헤미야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의 간증이 없었다면, 오늘 느헤미야서에서 느헤미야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있었던 그 느헤미야에게 생생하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 없었다면 느헤미야서는 더 이상 기록될 수가 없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방해했습니까? 환경적으로 완전히 폐허더미인 거예요. 백성들의 마음은 패배주에, 패배주에 젖어 있는 겁니다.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느헤미야 하여금 할 수 있게 그를 이끌었던 그 원동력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생한 간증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도 저처럼 그 문제 앞에서 지난날 내가 만났던 하나님을 한 번 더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 인생에 이런저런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앞에서 지금까지 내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 내가 만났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지금 또 여러분 삶 가운데 그 여러분의 그 문제에 개입하시고 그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 삶의 새로운 간증을 만들고 계신 것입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의 간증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 앞에서 더욱더 담대하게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 간증은 가장 효과적인 전도의 열매를 거두게 하는 거죠. 사도행전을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이 전도할 때 그가 썼던 그 전도의 도구는 바로 자신의 간증이었습니다. 바울이 그 선교여행을 가면서 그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전도했던 그 전도의 내용이 뭐냐면 바로 자신의 간증이었습니다. 여러분, 간증은, 간증이 때로는 어떤 논리적인 또 변증과 어떤 탁월한 설교보다 더 사람의 마음을 열고 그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부흥기에는 노방전도를 통해서 전도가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선배 목사님들 그 말씀을 들어보면은 옛날에는 막 거리 나가가지고 예수 천당 불신 지옥 해도 막 사람들이 지옥 안 가려고 교회에 왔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에 가가지고 지하철 안에서 예수님 믿으십시오 그 소리를 치도 막 거기서 몇 사람이 반응해가지고 막 교회에 나오는 그런 시대가 있었죠. 그러나 여러분, 요즘은 포스트 모던, 모더니즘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노방에 가가지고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천당 불신 지옥 해도 교회 나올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 요즘은 어떻게 전도하느냐? 요즘은 바로 관계 전도예요. 관계 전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전도를 하는데, 관계 전도에서 가장 중요한 전도의 도구가 뭐냐면 바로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간증인 거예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를 만난 사람들을 만날 때 나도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남으로 내가 그 문제를 이렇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간증할 때 그 불신자의 마음이 활짝 열리게 되는 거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내가 질병 가운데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할 때 그의 마음이 위로받는 겁니다. 관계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자녀 문제에 어려움을 겪고 경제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그들에게 내가 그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주님을 만났던 그 나의 간증을 통해서 그들에게 다가갈 때 그들 마음속에 잔잔한 위로와 또 은혜와 감동과 그리고 닫힌 마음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막 성경을 막 연구해서 사람들 막 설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하나님을 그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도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전도에 부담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난 전도에 대해서 난 배워본 적도 없고 나는 뭐 어떻게 전도하는지도 모르고 복음을 전하는 방법도 모릅니다. 아니 여러분, 사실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도에 대해서 고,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자꾸 자기가 설득하려고 하거든요. 설득하면 성도들은, 사람들은 이 설득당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나와 같은 아픔을 겪었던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내가 아픔 중에 만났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잔잔하게 이야기해 주면요, 많은 경우에 전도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전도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형통할 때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아니면 고난 중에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 지난 날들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진짜 잘 나갈 때 하나님 만났습니까? 아니면 내 인생이 곤두박질 칠 때 하나님 만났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을 보시면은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기자는 내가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요, 우리 인생이 수풍의, 순풍의 돛단배처럼 잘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 만난 게 아니에요. 내 인생에, 내 인생이 풍랑 가운데서 이리저리 흔들릴 때, 그때 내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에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은 바로 우리 인생의 간증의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요리사들이 여러 가지 그 음식 재료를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을 재료로 사용하셔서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간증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고난은 또 다른 기회인 거예요. 어떤 기회입니까? 고난은 내 인생의 새로운 간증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느헤미야가 고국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금식하며 기도할 때 그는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를 도우시는 놀라운 간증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그 고난은 하나님의 새로운 간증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고난 가운데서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여러분의 그 고난이 여러분의 간증으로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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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